자, 이번 시간에는 HTML과 CSS를 작업을 하기 위한 환경을 구축을 해볼 건데요. 제 강의에서는 크롬 브라우저와 Visual Studio Code라는 편집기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Visual Studio Code는 줄여서 VS Code라고도 불리는데요. VS Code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어진 무료 편집 프로그램이고요. 윈도우와 맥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 이 VS Code를 사용을 했을 때 가지는 이점과 제가 가지는 노하우들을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이미 다른 편집기를 이용하시고 있는 분들이라도 이 강의를 한번 보시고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편집기보다 더 유용하다 싶으시면은 이 VS Code 편집기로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구글에서 VS Code라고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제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 공식 홈페이지의 다운로드 페이지에 가셔서 요 본인 환경에 맞는 OS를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VS Code에 넘어오시면은 이제 제일 먼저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확장 플러그인 설치인데요. 이 확장 플러그인은 기존 VS Code를 더 강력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입니다. 뭐 다른 편집기에서도 사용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건데요. 이 VS Code 내에 이 왼쪽 사이드 메뉴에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확장 플러그인을 설치할 수 있도록 marketplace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marketplace 검색창에다가 내가 이제 설치하고 싶은 그 확장 플러그인 명을 이제 입력을 해주셔서 받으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확장 플러그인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Korea Language Pack인데요. 아마 VS Code를 그냥 처음 설치를 하시면은 이 전체적인 구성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을 겁니다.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Korea Language Pack을 이 marketplace 검색창에 입력을 해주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설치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런 식으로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설치 버튼이 활성화되거든요. 그래서 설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HTML과 CSS를 작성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확장 플러그인들인데요. 첫 번째, HTML snippet입니다. HTML snippet은 한번 예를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메모장으로 한번 예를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우리가 div 태그를 만든다고 하면은 여는 태그도 작성을 하고 이렇게 닫는 태그도 작성을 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snippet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여는 태그, 닫는 태그 모두 작성을 할 필요 없이 여는 태그만 작성을 해도 이 닫는 태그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유용한 플러그인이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auto rename tag입니다. 이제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 중 한쪽만 수정을 해도 양쪽 모두가 자동으로 수정되는 플러그인인데요. 이 div 태그를 만약에 뭐 span 태그로 바꾼다 그러면 span을 수정을 하면은 이렇게 양쪽 모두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닫는 쪽으로 수정을 해도 동일하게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HTML CSS support입니다. 미리 작성되어 있는 클래스와 아이디를 HTML 상에서 자동 완성시켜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젠코딩, Emmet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플러그인입니다. 이 젠코딩, Emmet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작성되어 있는 클래스와 아이디를 자동 완성시킨다는 것은 스타일에 ABCD라는 클래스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HTML 상에서 A라고만 입력을 했을 때 이 ABCD를 자동으로 가져와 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플러그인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다면은 이제 저희가 필요한 모든 확장 플러그인과 환경 세팅이 되셨는데요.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개발 속도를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단축키들과 그리고 이 플러그인들을 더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하우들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